알아보고 이런 것도 이야기하시는 것도 상당히 또 좋네.
맞아요.
이야기해보는 것도 그죠. 근데 우리 어머니들 이제 보통적으로 평균적으로 보니까 자녀들이 올 때 맛있는 거 사가 오고 자주 오는 게 그게 최고 좋네.
맞아요. 맞아.
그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애들 저거 잘 살고 건강하고 그런 그게 최고지 뭐.
맞지? 잘 살, 맞아, 맞아. 그게 맞아. 맞지, 어머니. 자주 안 와도 그제?
말이 남아있잖아.
맞아. 선생님 잘 들었지? 우리 젊은 선생님들.
네.
젊은 선생님들 진짜 잘 들었대. 자, 우리 어머니들 아까 특히 선생님 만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 선생님도 우리 어머니들 있으셨죠? 만나는 거 좋아한다고 그러신 분 우리 선생님 이제 기대하셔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공평하게 해야 돼서 기대하면 안 된다, 아니야?
마스크 삐뚤어졌어.
알았지? 어?
마스크가 삐뚤어졌어, 이렇게.
아, 제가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말씀이 비틀어지면 안 되지. 저 사진 찍고 있는데. 큰일 나지. 자, 이게, 됐어? 올라갔나? 자, 요렇게 하시고, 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에 대해서 또 이렇게 이제 또 한번 또 이야기하니까 또 참 좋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자, 그래서 그때는 제 주변에는 그 자녀가 11명 된 사람도 있거든요. 11명. 11명도 꽤 있었어요. 아홉도 있는데 여기는 한 분도 없으시네. 근데 요 우리 어머니들은 자녀들이 다 있으시네.
그렇죠.
자녀들 없는 분도 하나도 없으시네. 참 복받은 우리 어머니들이네. 여기 계시는 분들은. 참 지금도 건강하시고 나는 복받았다 하면 합니다. 여기 두들기면서 시작. 나는 복받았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하면 합니다. 시작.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아이고야, 얼마나 그죠? 나는 복받은 사람이에요. 자, 우리가 예, 자녀들 이제 이야기를 하셨는데 가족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건강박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건강박수를 할 건데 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건강박수를 한번 할 건데 여기는 아빠예요. 아빠. 따라해 봅니다. 아빠. 아빠가 있으면 누가 있나요?
엄마.
그렇죠. 엄마. 아주 잘하네. 요거는 형아 할 거예요. 형아. 형아예요. 형아. 따라해 봅니다. 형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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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를 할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언니를 자꾸 언니 언니 자네 언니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언니예요. 형아 다음에 언니예요. 여기는 막내.
막내.
여기 막내 따라 내봅니다. 말씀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시작. 막내. 자, 요렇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손을 펴서 아빠, 엄마, 형아, 언니. 막내예요. 언니예요. 자, 한번 해봅니다. 시작. 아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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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엄마. 형아.
옳지. 요렇게 해서 건강박수를 한번 해볼 거예요. 건강박수 하면 야 하면 합니다. 건강박수 준비. 야! 자, 요렇게 아빠, 아빠 세 번이에요. 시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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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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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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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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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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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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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세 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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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요렇게. 자, 그런데 지금 하실 때 팔을 흔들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팔을 흔들어서 아빠, 아빠, 아빠 이렇게 팔 운동이 되겠고. 자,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할 거예요. 팔을 흔들어가지고 아빠부터 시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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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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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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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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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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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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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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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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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이번에 두 번씩 한번 해보실 거예요. 두 번씩은 좀 빨리 할 거예요. 아빠부터. 자, 준비, 시작. 아빠, 아빠, 자, 자, 엄마, 엄마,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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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언니, 언니, 막내, 막내, 막내. 옳지. 아이고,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한 번에 한 번에 해볼 건데 천천히 하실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빠부터 시작. 아빠, 자, 엄마, 엄마, 자, 형아, 형아, 자, 언니, 언니, 자, 누구예요?
예.
옳지. 아이고, 잘하셨어요. 자, 이름 한번 더 해볼까요? 손을 내면서 아빠부터 시작. 아빠, 또. 옳지, 또.
영아.
또. 언니, 막내, 박수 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너무 잘하셨어요. 야, 한번 합니다. 시작. 야, 한번 더 시작. 야, 옳지. 어허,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요 기억력이 좋아지는 또 운동을 한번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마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 또
뭐? 이거 여기 까는 게 싫다고. 이거 안 날렸어.
까는 게 쉬워, 언니야. 그 좋으실 때 하시면 돼요. 자, 여기를 예, 우리.
요거 다 갔다.